안녕하세요, 올로 TV입니다. 오늘은 여기 감옥에 왔어요. 감옥에 탈출하는 게임인데 어디 보자. 감옥을 탈출해봅시다. 전 악당이에요. 악당. 악당 올로. 뭐야 저거. 뭐지? 뭐야 이거. 처음 발견하는데요. 이거 뭐지? Buy. 아, 650 로벅스 나왔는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신기하다. 이거 신기하네. 이런 것도 많네. 이거, 이런 것들도 있고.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이건 뭐지? 쌀 것 같은데, 이거는. 이거 <laughs> 손으로 친구 내려치고 막 이런 거네. 친구를 왜 자꾸 괴롭히는 거야? 아니에요. <laughs> 악당들은 원래 물리쳐야 돼. 이야, 간다! 여기는 그냥 이렇게 쉽게 통과해주고요. 감옥을 탈출하기 위해서는 쉽게 탈출해야 돼요. 아, 맞다. 요즘 영상을 못 올렸던 이유가 마이크가 고장나서였습니다. 마이크가 고장나가지고, 아, 대체 얼마나 힘들었는지 몰라요. 지금 마이크를 좀 사용하는 방식을 바꿔가지고 했는데, 아, 이제야 될 것 같네요. 이번에 끊기면 안 돼요. 이번에 끊기면 화내요. 저 이거 화내면 안 되니까 화나면 안 돼요. 좀 화나면 안 돼. 이거 끊기면 화나니까 안 돼. 좋아, 좋아, 좋아. 안녕. 넌 뭐니? <laughs> 가자, 가자. 호잇. 좋아. 열고 이렇게 가는 거죠. 열고 가자. 뭐야 이거. 뭐야. 잠깐만. 쟤 뭐야? 안돼! 도망가! 호잇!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Hurry up! 뭐야? 아니, 여기까지 못 올라오네, 쟤는. 여기서 떨어지면 안 돼요. <laughs> 떨어지면 망해. 떨어지면 안 돼. 좋아, 좋아. 역시 나야. 나 너무 잘하는 것 같아요. 저 너무 잘해. 방금 너무 멋있었어. 뭐지? 여기 변기칸인가? 똥, 땅꿀? 뭐야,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너무 더러운 거 아니야? 어우, <laughs> 이 냄새, 어우, 진짜. 어우, 예, 여기 땅을 파고 가야 돼, 꼭? 아이고, 여기 변기가 있던 땅을 파고 가야 된다고? 어쩔 수 없어요. 땅을 파야 돼요. 땅을 파자! 야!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변기가 있던 땅을 파고 갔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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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다. 됐다. 호잇. 좋아. 됐다. 호잇. 호잇. 뭐야. 호잇. 됐다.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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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이거 왠지 무너질 것 같은데. 이거 가만히 있으면 무너지겠죠? 무너지네. 좋아, 이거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빨리 안 가면 이렇게 무너지죠. 이거 뭐지? 사고 싶다.
보자. 뭐야? 이거 변신되네? 아, 이 캐릭터 마음에 안 들어요. 제가 훨씬 멋진데. 제가 훨씬 멋진데. 이거 하나? 이렇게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를 원래대로 바꾸고 싶어요. 이 캐릭터 마음에 안 들어. 너무 고양이가 못생겼어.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이거 이런 건 못 사겠죠? 네, 이런 건 못 사. 그럼 이걸로 갈 수밖에. 아, 이거 캐릭터 너무 못생겼어. 다른 걸로 바꾸자. 어디 보자. 다른 거 없나? 어디 보자. 다른 캐릭터는 얘 있네. 얘로 변신합시다. 얘가 훨씬 쉬워 보여요. 다리 홀쭉이. 홀쭉이 다리. 이거 캐릭터 재설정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원래대로 바뀔까요? 오, 됐다! 내 캐릭터. 내 캐릭터 바뀌었어. 쟤네 너무 못생겨. 오, <laughs> 그래, 뭐야. 오, 쟤네 너무 못생겼어. 자, 얼음, 얼음, 얼음. 자, 굴러봐요. 좋아, 좋아. 자, 굴러와요. 제가 당당하게 여기 걸어갈 테니까. 굴러와, 굴러와. 굴러와. 잠깐만. 여기, 원래는 여기로 가는 거겠죠? 여기 맞아, 여기 맞아. 저쪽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지? <laughs> 잠깐만, 그러니까 저쪽까지 더 끝까지 가면 어떻게 될까요? 더 끝까지 간다고? 잠깐만, 그 생각은 못 해봤는데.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어? 뭐지? 어? 분명히 아까 저기 사다리 있었는데. 뭐죠? 여기 뭐지? 분명히 아까 저기 사다리가 있었습니다. 근데 여기로 오니까 신비한 동굴이 있네? 뭐지? 여기 뭘까요? 여기 뭐지? <laughs> 여기 어디야? 뭐야 이거? 뭐지 이거? 오, 그리메이스! 와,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이거 아무도 더 끝까지 올 생각은 안 해봤겠죠? 아니, 이거를 <laughs> 진짜로? 자, 얼음구덩이야 어떻게 굴러오는지 내가 구경해주마. 오, 와, 나 진짜 놀랐다. 가만히 있었는데, 심장 놓고 있었는데 갑자기 훅 굴러오니까 너무 무서웠어요. 여기는 안녕. 뭐야, 잠깐만. 너 누구냐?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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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지나가는 방법이 레버 같은 게 있을 거야. 저기 왠지 뚫려 있으니까 레버 같은 거 있을 것 같아요. 어디 보자. 호이트. 좋아, 좋아. 안 돼! 야, 너 길막하고 있으면 안 되게! 안 돼! 도망가! 아! 제가 길막을 하고 있어요. 이쪽으로 갑시다. 아! <laughs> 아니, 너 잠깐만.
너 거기 있으면 어쩌란 말이야. 또 유튜브 썸네일하기 딱 좋은 거 생겼다. 호이트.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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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이걸 어떻게 해? 그냥 이렇게 옆으로 지나가면 되네. <laughs> 아, 뭐야? 뭐죠? 뭐죠? 얼음구덩이. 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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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얼음 같은 거 날라오지 않았어요? 얼음. 내가 잘못 봤나? 얼음 같은 거 날라온 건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얼음 같은 거 없는데. 뭐 일단 여기로 갑시다. 얼음 같은 건 제가 잘못 본 거겠죠? 좋아! 오오오! 너무 나 무섭게 휘두르는 거 아니야? <laughs> 너무 멋져. 멋져, 멋져, 멋져. 멋진 게 최고야. 여기. 좋아, 호이트. 좋아, 좋아. 여기 뭐 또 있네. 경찰? 이거 왠지 해보고 싶은데. 경찰? 오, 경찰! 나는 경찰이다! 으아, 이거 뭐야. 너무 귀여운데? 귀엽다. <laughs> 귀여운데 너무? 너무 귀여워. 오, 경찰이 드링크를 마셔. 나 경찰이니까 이제 감옥 안 탈출해도 되는 거 아니야? 전 경찰이니까 이제 감옥 탈출 안 해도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도 저는 제가 좋습니다. <laughs> 이거 죽는 모습이 너무, 쓰러지는 모습이 너무 웃겨. 이거 어떡해. 일단은, 여기, 호이트. 꿀꺽, 꿀꺽. 오, 좋아. 호이트, 호이트. 좋아, 좋아. 호이트. 오, 나 잘했는데, 나 잘했는데. 이거 잘못된 거야. 이게 잘못된 거야. 3인칭. 3인칭. 좋아. 이걸 이렇게 드링크 마셔. 냠냠. 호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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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호이트. 호이트. 됐다, 됐다. 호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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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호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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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쪽에는 뭐가 있는데? 저쪽에 뭐가 있어요. 전 이쪽으로 갈 거예요. 저쪽에 가면 또 캐릭터 같은 거 얻는 거 있겠죠? 하지만 저는 통과할 거예요. <laughs> 캐릭터 같은 거 쓸데 없어. 난 통과할 거야. 아까 근데 이거 너무 갖고 싶던데. 아까 그리메이스. 이거 그리메이스 너무 갖고 싶어요. 오, 뭐야 이거. <laughs> 너무 귀여워. 뭐야. 잠깐만. 잠깐만. 안 돼. 돌아가. <laughs> 잠깐만. 아니 뭐 어쩔 수 없지. 가자 가자 가자. 이걸로 가자. 오, 뭐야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이거 뭐야 똑같은 애 너무 많아. 뭐야 이거 너무 많잖아.
이거 너무 많잖아. 이거 마시멜로 이렇게 좋니? 나도 마시멜로 변신해야 되겠다. 마시멜로. 오, 마시멜로 부대다! 마시멜로 부대다! 마시멜로 부대! 마시멜로 부대야. <laughs> 마시멜로 부대. <laughs> 이게 뭐야. 마시멜로 부대다! 여긴 어떻게 가지? 마시멜로 부대. 이건 뭐지? 마시멜로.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이게? 완전, 이 뭐야. 이거 버튼 눌러! 뭐야. 나 이거 들고 싶어요. 들고 싶어! 캐릭터 재설정을 해봅시다. 캐릭터 재설정. <laughs> 아, 이거 너무 쓰러지는 모습이 너무 웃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이제 이거를 들고 가는 거입니다. 여기서 이제 이걸 들고 가는 거야. 좋아, 좋아. 좋아. CCTV? CCTV는 안 좋아요. CCTV 있으면 안 돼요. 좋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가지고. 호이트. 저걸 열어야 되구나. 저걸 열읍시다. 저걸 열어! 저걸 열어! 빨리 와. 빨리 와. 아니, 너무, 아니, 밀지 마! 나 혼자 갈 거야. 우리 보자. 호이트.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너네는 거기 있어라. 나 혼자 갈 거니까. 뭐야. <laughs> 얘 꼭 악당처럼 생겨가지고. 좋아, 좋아, 좋아. 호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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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잇. 아니, 여기 마시멜로 우드네가 날 위협하는 느낌이야. 이런 거 다 먹어줘야죠. 다 먹어줘, 다 먹어줘, 다 먹어, 다 먹어. 좋아, 좋아. 마시멜로우 부대. 저는 마시멜로우가 싫어요. 아, 마시멜로우 좋아해. 나 마시멜로우. 마시멜로우 부대는 떨어졌다. 마시멜로우 부대 중 한 명이 배신했어요. <laughs> 마시멜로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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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냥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너무 쉬운데? 아, 이런 거 제가 좀 하죠. 이렇게 이거 누르고 이쪽으로 가는 거겠죠? 그러면 저는 다른 걸 찾으면 되겠죠. 어디 보자. 또 뭐 있지? 저기도 있네. 저기 있네. 좋아. 이것도 눌러. 좋아요. 좋아, 좋아. 여기 떨어지면 저기 바로 처음부터네. 저기 바로 저기서부터입니다. <laughs> 아, 네. <laughs> 네. 말하자마자 이렇게 떨어져 버렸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아유, 말하자마자 바로 떨어져 버리면 안 되지. 너무, 너무 허접하잖아. 아! 이거 체크포인트가 왜 여기서부터야? 좀 더 가스 거기서부터 아니야? 이거 너무 헷갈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어. 아, 계속 똑같아. 이거 헷갈려! 어떻게 한 거야? 너무 헷갈려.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해? 좋아. 이쪽 거를 해야죠. 했나, 내가? 안 했네. 여기서 떨어졌죠, 아까? 여기 했는데? 괜히 왔어. 힘들게 힘만 다 썼어. 뭐야, 저것도 누릅시다. 아, 마시멜로 부대 때문에 떨어지는 줄 알았다. 좋아. 이제 다 된 거 아닙니까? 뭐 안 된 거 있나요?
저기 다 됐고. 사다리 타고 올라갑시다. 너무 어려워. 너무 헷갈려, 이거. 다 됐네. 이제 가자. 가자, 가자. 호이트. 호이트. 좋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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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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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호. 호이트. 호이트. 좋아, 좋아. 아! 나 살았어. 나 살았어. 나 안 떨어졌어. 나 안 떨어졌어. 나 안 떨어졌어. 다행이다. 어우, 어우, 여기서 떨어지면 대박 웃길 텐데. 여기서 떨어지면 진짜 대박 웃기. 아, 일부러 떨어진 건가? 내가? 내가 일부러 떨어졌나? 갑시다. 일부러 떨어졌나, 내가? 아, 진짜 이거 내가 언제까지 해야 돼? 짜증나. 짜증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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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언제까지 이거 계속해야 돼? 어디 보자. 여기 다시 갑시다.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호잇, 호잇. 오, 호잇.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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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저기 너무 괴물들이 사람 같아. 괴물들이 진짜 사람 같아. 자, 다시 갑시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이거 너무 헷갈려. 다시 가자, 다시 가자. 몰라, 몰라. 이제 다시 가. 그냥 가. 그냥 가는 거야. 이제 떨어지면 안 돼. <laughs> 떨어지면 안 돼. 이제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그냥 가는 거야. 내 실력이 부족한 건가? <laughs> 내 실력이 부족한 건가 봐요. 매일매일 점프맵 연습을 해야 되겠군. 이거 너무 내 실력이 부족해. <laughs> 이쪽은 배속으로 돌려야 되나? 어떻게 하지? 이걸 배속! 여기서부터 배속! 야! 야! 여기서부터 배속합시다. 자, 여러분 왔어요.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여기 왔어. 드디어 여러분 제가 몇 번을 성공해서 했는지 여기에 드디어 왔습니다. 이거 진짜 너무 어려워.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보기도 싫어. 제가 배속을 대체 얼마나 돌린 거야. 좋아. 이거 뭐지? 아, 이건 좀 잘하죠, 제가. 이건 좀 제가 잘하죠. 이거 좀 쉽지. 이건 좀 쉽지. 이건 좀 쉽지. 이건 좀 쉽지. 이건 좀 쉽죠? <laughs> 이건 좀 쉽지. 좋아, 좋아. <laughs> 아, 내 점프맵 실력이 부족한가? 이거 여러분, 이거 좀, <laughs> 제 실력이 아니에요. 이거 제작자가 좀 어렵게 만든 겁니다. 제 실력이 문제가 아닙니다. 네. <laughs> 제 실력이 문제가 아니에요. 호잇. 봐봐요. 두 판 만에 깼잖아요. 한 판만에 깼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근데 두 판에 깬 것도 좋은 거예요. 하하하. 하하하. 뭐야, 이거. 뭐죠? 오, 이쪽으로 가는 것 같은데. 오, 좋아, 좋아.
아니에요. 네. 이쪽, 이쪽, 이거, 이런 거 있다. 오, 이거 뭐야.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여운데. 뭐야, 보스다. 안녕, 보스야. 나도 너 보고 싶었어, 보스야. 보스야, 안녕. 아! 아우, 뭐야, 뭐 하는 거야. 화면 가리지 마. 이 보스야, 보스야, 너 혼자서 뭐 하는 거야. 화면 가리지 마. 화면 가리지 마. 흐, 흐이, 헤이, 화면 가려, 얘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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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만 하게, 뭐야, 나 뉴비 됐어. 뉴비가 됐습니다. 뉴비가 됐어. 호잇, 호잇, 아, 이거, 체력이 얘가 원상복귀가 되잖아. 안 돼. 안 돼. 이 판만에 깨야 되는데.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다시 제가 됐어요. 제 뉴비가 돼가지고 일부러 죽은 거예요. <laughs> 뉴비가 돼가지고 일부러 죽은 겁니다. 좋아. 뭐야, 쟤 왜 안 맞아? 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왜 안 되지? <laughs> 아니야, 잠깐만. 좀 봐줘. 야, 좀 봐줘. 너가 너무 세잖아. 얘 왜 안 맞아? 얘 왜 안 맞아? 얘 왜 안 맞아? 야, 이거 왜 안 맞아? 야! 야, 얘가 안 맞아! 아니, 이거 내 탓 아니야. 진짜 이거 내 탓 아니야. 야, 빨리 와, 빨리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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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리 와, 와, 와. 이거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안 맞아. 호잇, 호잇, 호잇. 이제 깰 것 같은데요. 깰 것 같은데. 깰 것 같은데. 오, 좋아! 오! 어휴. 드디어 깼네. 오, 진짜. 드디어 깼어, 드디어 깼어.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보스도 깼으니까 이제 뭐 그런 거 없겠지? 보스전 같은 거. 오! 굴러간다! 오, 좋아! 오! 뭐야. <laughs> 마지막에 되게 신날 줄 알았는데 실망이야. 오, 여러 가지 이렇게 아이템들을 막 모을 수 있네. 이거 배지 엄청 많이 주는데? 좋아, 좋아. 여기 열어. 어이, 이거 진짜 좋네. 오, 좋아. 너 이거 얻을 때, 오, 이거 dropper. 거꾸로 dropper야, 이거? 오, 이거 좋은데? Dropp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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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opper. 좋아, dropper. Dropper! 오, dropper는 잘하는데 이렇게 거꾸로 dropper는 잘 못하는 편이에요. 좋아, 좋아. 뭐야. 좋아, 좋아. 여기 왔어. 여기 왔어. 이제 깬 건가? 이제 완전히 깬 건가? 뭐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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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저쪽 위로 가는 거네. 아, 이쪽이 아니었네. 위로 가는 거였네요. 이거 눌러. 뭐야. 이거 이렇게 놓고, 아, 저쪽까지 가는 거구나. 이거를 이렇게 놓고, 드랍. <laughs> 쓰러졌어. 아, 이거 여러 개 가져야 되네. 아, 이제 알았네. 아, 저거를, 아, 이거를 이렇게 들고, 이거를 다시 눌러. 좋아. 됐다. 됐다. 리스폰 이렇게 되는 거구나. 좋아. 이걸 들고 이제 저쪽까지 가는 거예요. 이렇게. 요 정도면 충분할까요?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laughs> 요 정도. 네. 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충분할까요? 했는데 안 충분하네. 좋아. 요 정도에서 요 정도, 요 정도. 됐다, 됐다, 됐다. 좋아, 좋아. 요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뭐야, 이거? 아, 이거 왜 안 충분해? 아니, 나 충분할 줄 알았는데 마지막 하나인데. 아니, 야, 잠깐만. 이거 어느 정도지? 이거 들어봐. 아니, 이 정도에서 논다 그러면은 여기 놓는 거 아니야? 맞는데? <laughs> 이거. 됐다. 들고 가자. 잘 된 거 아니야? 이 정도. 뭐야, 이거? 이거 좀 이상한데? 그럼 내가 어디다 놔둬야 돼? 야, 그럼 내가 어디다 놔둬? 그러면 제가 어디다 놔둘까? 야, 잠깐만. 그럼 여기다 놔둬? 뭐야, 이게. 아, <laughs> 야, 잠깐만. 야, 그렇다 치면은 여기다 놔둬야 된다고? 아, 이렇게? 이렇게? 그럼 나 이거 다시 어떻게 해? 아, 이거 잠깐만. 이거를 한 번 놓은 건 다시 못하네. 아닌가? <laughs> 다시 할 수 있네. 그러면 이거를 놓고 이것도 들고 가는 거지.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들고, 들고, 이렇게 들고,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호이트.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여기쯤에 다시 놔. 아니. 아니야, 잠깐만. 이거 어떻게 해? 아, 이거 점프를 해야 되니까, 좀 저한테 가까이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냥 나한테 꽉 붙여서 놓는 것도 좋은 생각인데, 얘처럼, 아, 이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될까요? 오, 떨어질 뻔했네. 이 정도로 떨어질 뻔했다. 그럼 나 어디까지 가야 돼? 야, 잠깐만. 그럼 나 어디까지 가야 돼? 이 정도로 떨어질 뻔했으면은, 나 어디까지 가야 돼? 야. 아, 이 정도면 나 못 가지. 이 정도에도 반도 안 넘었는데 떨어질 뻔했다고?
아, 이거 좀 이상한데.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오, 이거 뭐야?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이거 잘못된 거 같은데. 일단 여기 가가지고. <laughs> 이거, 그럼 이거 다 리셋되는 거잖아. 아, 진짜. 그럼 이거 다 리셋되지 않습니까? 다 리셋되잖아. 이거 어떻게 봐봐. 아, 이거 다 리셋되네. 그러면은 여기쯤 놓는다고 쳐보자. 여기쯤. <laughs> 아니, 이거 이상한 거야. 아니, 반도 넘게 놨는데 어떻게 저쪽으로 쓰러져? 그럼 이쪽에 놔야 돼? <laughs> 아니, 이거를 어떻게 해? 어? 이거, 이 정도로 놔야 돼? 좋아, 좋아. 그러면은, 저 정도 놔야 된다. <laughs> 아, 4분의 3 정도는 땅에 놔야 된다. 이 말이야. 좋아. 이 정도는 땅에 놔. 이 정도는 땅에 놔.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렇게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나 왜 떨어졌어? 아, 또 리셋 되잖아! 진짜. 이러면 또 리셋 되잖아요. 또. 진짜. 아, 이거 또 리셋 되잖아. 그러면 또 올라가가지고 또 리셋 해야 되잖아. 아니, 그러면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게임 이거 잘못됐네. 그렇다 치면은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또 들고 가. 저쪽으로 올라가가지고 또 들고. 아, 이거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게임이네. 또 들고 가. <laughs> 또 들고 가. 그 다음에 또 다. 요 정도, 요 정도, 저쪽으로 좀 더 가야 되네. 요 정도? 요 정도면은 요쪽에서 좀 더, 좀 더, 요 정도 움직이면 됐다. 오, 됐다, 됐다. 오, 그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또 가가지고 하나 더 들고 와. 이거 하나 더 떨어지면 진짜 안 돼요. 그럼 저 진짜 안 돼요. <laughs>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그럼 안 돼. 호잇. 좋아, 좋아. 이 정도는 뭐 가고, 그 다음에, 여기 가면 된대. 이 정도면 그냥 가는 거 아니야? 좋아! 통과? 통과, 통과. 통과? 뭐야? 아, 잠깐만. 보스야? 보스야, 보스? 보스야, 보스? 보스야, 보스? 보스? 아이, 보스? 보스 안녕? 보스 안녕, 보스 안녕, 보스 안녕, 보스 안녕? 보스 이거 어떻게 쏴? 야, 잠깐만. 이거 보스 어떻게 쏴? 야! 야! 야, 보스! 보스 쏴! 보스 쏴! 야, 보스 쏴! 보스 이렇게 쏘는 겁니까요? 뭐야, 보스, 보스, 보스. 오, 살려줘! 이건 못 피하지. 이건 못 피하지. 이건 못 피하지. 보스 체력, 보스 체력. 오, 보스 체력. 보스 체력. 한쪽 팔 없앴어. 한쪽 팔 없앴어. 한쪽 팔 없앴어. 호잇, 호잇, 호, 호, 호잇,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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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얼마 안 남았어. 여기서 지면 나 진짜 힘들 것 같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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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 저쪽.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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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저쪽 가서, 저쪽 가서. 오! 아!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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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 흐! 잠깐만. 너 다시 원상복구 된 거야?
너 다시 원상복구된 거니? 헐, 야, 잠깐만. 야, 잠깐만. 다시 원상복구되면 안 되지. 야, 이거 잠깐만. 야, 몰라, 몰라. 그냥 다 쏴. 아무데나 그냥 쏴, 얘. 얘 그냥 어떻게든 크기가 크니까 맞을 거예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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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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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저쪽 팔을 노립시다. 오! 좋아, 좋아, 좋아. 저 한쪽 팔 없앴어. 이제 저쪽 팔을 노립시다. 저쪽 팔, 저쪽 팔. 야, 저쪽 팔, 이쪽 팔 노려. 이쪽 팔 노려. 이쪽 팔 노려. 저쪽, 아무데나 막 철창 넘어서 쏘네. 야, 너 철창도 뚫을 수 있냐? 야, 너 할 수가 없잖아. 호잇. 됐다. 벌써 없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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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없앴네? 없앴네요. 없앴어. 이게 탈옥하는 건가요? 탈옥? 탈옥인가? 탈옥인가요? 뭐죠? 오, 간다! 간다, 간다. 오, 뭐야! 오, 간다! 오, 좋아. 여러분, 탈옥에 성공했어요. 탈옥에 성공했어요. 탈옥에 성공했어! 탈옥에 성공했어요. 전 탈옥했습니다. 뭐야? 뭡니까? 저기요? 저쪽 화살표가 있네. 저쪽으로 가라는 얘기 같은데요. 이거 왜 안 사라졌지? 이거 우리 친구 쏘라는 건가? 파인애플 날아가. 뭐야, 이거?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신기하네. 이쪽이라고요? 이쪽, 저기 뭐 있다. 저 뭐야? 아직도 안 끝난 거야, 혹시? 혹시 아직도 안 끝났어? 아니, 이거 대체 얼마나 긴 거야, 지금 28분 동안. 아니, 이거 대체 얼마나 긴 거지? 호잇, 호잇, 좋아, 좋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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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좋아, 좋아. 여기서 이제, 호잇! 이렇게 하고, 오, 잠깐만. 아, 이게 진짜. 아직도 안 끝났어. 지금 대체 내가 얼마 동안 하는 거야? 좋아, 호잇! 좋아, 호잇! 호잇! 대체 제가 얼마 동안 하는 겁니까, 이거? 이거 왜 이렇게 길어? 좋아. 오, 헬기! 아니, 자동차 타고 도망치진 않나. 이제 헬기까지 탄다고? 헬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니, <laughs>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감옥을 탈옥하려고 돈을 왕창 쓰는구만. 뭐야? 혹시 된 건가요? 뭐죠? 여기 왔어. 왔어, 여기. 왔어. 이거, 뭐야, 이거. 왔어! 왔다! 왔다! 이거, 왔어. 왔네. 제가 왔어요. 끝났어! 예! 끝났다! 마지막에는, 오! 오! 새로운 애를 획득했습니다. 얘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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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아니고. 얘네. 얘가 마지막 애예요. 네, 그럼 안녕! 아, 좋아! 좋아라! 야!